네, 최근 여당에서 이낙연 대표 주재 경제 상황 점검 회의를 했는데 여기서 전세 시장 대책을 놓고 이 홍남기 경제부총리와 김현미 국토부 장관이 좀 온도차를 보였습니다. 홍남기 부총리는 안정화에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라고 하는 반면에 김현미 장관은 정책 효과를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했는데 글쎄요. 함 교수님 보시기엔 어떠세요? 어떤 발언 쪽에 좀 무게중심이 더 실려야 된다 보십니까? 지금 이 시점에서는.
작금의 그 부동산 시장, 특히 전월세 시장이 아주 힘든 것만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시장 상황에서 69주째 계속적으로 전세난이 그 가격이 오르고 있고 상당히 지금 국민들이 전세를 사는 사람들은 실제로 서민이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이 서민들에 대한 근심, 걱정, 불안이 계속적으로 지금 상향이 되고 있는데 저는 지금 홍남기 부총리께서 내용을 뭐라고 말씀하면 안정화에 총력을 기울이겠다. 저는 거기에 한 표를 좀 던지고 싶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이제 실수요자와 서민 보호를 위한 바로 안정화 노력. 여기서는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서민 보호와 실거주자 여기에 대해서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는 그 의견에 표를 던지면서 좀 모르겠습니다. 김현미 국토부 장관은 뭐 임대차 3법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내용으로 인해서 효과를 조금 더 지켜보자. 그렇게 얘기하는데 제가 생각하는 것은 버스 지나가는데 손 들어봤자 아무 소용없습니다. 소 잃고 외양간 고쳐봤자 아무 필요 없어요. 그런 다음에 지금 정부의 정책이 이런 식으로 나가다가는 김현미 국토부 장관같이 좀 더 두고 보자. 지금 그런 얘기 아닙니까?
네네.
좀 더 기다리면서 그 효과를 좀 기다려보자 그러는데 저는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식 하지 말고 좀 더 강력한 대한민국의 부동산 총수라고 한다면은 좀 강력하게 밀어서 서민들의 이러한 부동산 전세 안정 대책이 하루빨리 그 안정되기 위해서는 홍남기 부총리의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나와야 된다.
저는 거기에 한 표를 던지고 싶습니다.
그런데 사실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게 지금 뭐 20번이 넘는 대책이 나오면서 대책이 나오면 또다시 혼란이 빚어지고 또 구멍이 생겨서 또다시 대책을 내놓고 하는 것들이 워낙 반복되다 보니까 국민들이 정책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낮아져 있는 상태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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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총력을 다해서 대책을 내놓은 게 오히려 또 다른 혼란을 가져오면 어떡하나라는 걱정을 하시거든요.
네. 정부의 그 부동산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사회적 목표의 달성이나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의 합리적인 그런 해결 방법이 있거든요. 그럼 정부의 부동산 이런 전월세 대책이 지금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 24번이나 나왔다는 거야. 이것은 결국은 국민들한테 믿을 수 있는 정책을 펼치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정부가 하는 역할이 뭡니까? 정부 우리 온 국민들이 편안하고 안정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을 좀 수립을 해서 우리 국민들이 정부를 신뢰를 하고 또 정부를 믿고 이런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모든 경제가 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것을 저는 원하고 있습니다.
네. 뭐 이번엔 제대로 된 대책을 좀 내놔라라는 얘기로 네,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발 좀 네, 그렇게 원하고 있습니다.